어장을 당하는 사람들은요, 그냥 원래 그런 사람인 거예요. 어장을 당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고요. 어장을 치는 사람들이 왜 그렇게 행동을 할까라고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어장을 당했다는 거에 의미 부여를 두지 마세요. 내가 왜 어장을 당했지? 내가 매력이 없나? 내가 뭐가 문제지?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당한 사람들이 잘못이 있는 게 아니에요. 어장을 내가 왜 당했을까? 내가 매력이 없을까? 이렇게 자책하지 말라고. 단순히 그냥 나랑 저 사람은 안 맞는 것뿐이야. 흔히 어장을 당하는 이유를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존경하는 맨두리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앤드리아 추천 고맙고, 흔히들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연애 경험이 없다 보고 서툴러서, 없다 보니까 서툴러서, 그리고 참 많이 외로워서, 외로운 사람들이 좀 어장을 좀 많이 당하는 편이긴 하죠. 외로워서, 사랑이 고파서, 내가 쉬워 보여서, 다 맞는 말이에요. 네. 이거를 다 아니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 맞는 말이고. 이렇게 생각하세요? 어장 당하는 이유 크게 그냥 간단하게 놓으면
그쵸? 네.
이렇게 생각하세요? 네, 이것도 맞는 말인데 저는 이걸 준비하면서 다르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준비하면서 저도 깨달은 거예요. 이 어장의 뜻을. 저 말도 맞지만, 자, 그럼 말씀드릴게요. 일단 어장을 당하는 사람들은 남들이 충고해줬을 때 잘 안 듣는 사람들이에요. 고민이 있어서 얘기를 해주면 그걸 좀 듣고 받아들일 줄 알았는데 잘 안 받아들여요. 하지 말라고 주변에서 말려도 그게 왜 하면 안 되는지 그냥 그때만 알고 그걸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리고 외로움을 많이 타는 사람들은 금방 사랑에 빠지는 그리고 금방 금사빠죠? 금사빠들. 그런 사람들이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당하는 거예요. 생각을 잘못 가지고 있다고. 그러니까 단순히 내가 그냥 외롭고 사랑에 금방 빠지고 다 이거를 그냥 뒤로 적혀주시고 생각을 지금 잘못 가지고 있는 거라고요. 더 세게 팩트로 말하면 어장을 당하는 사람들은요, 그냥 원래 그런 사람인 거예요. 어장을 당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고요. 원래 그런 사람. 나는 어장을 당할 수밖에 없는 사람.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말을 안 들어봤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보세요. 연애할 때도 항상 내 입장 말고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해보라고 매번 말씀드렸었잖아요. 저희가 방송하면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어장을 치는 사람들이 왜 그렇게 행동을 할까라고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 Why? 왜? Why not? 왜? Why? 도대체 무엇이, 왜 나한테 그렇게 행동을 했을까? 다들 안 해봤죠? 해보셨을 분은 해보셨겠지만 어장을 치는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냥 남 주기는 싫고 내가 갖기는 싫고라고 흔히들 이렇게 말하죠. 근데 이거는 보편적인 이론뿐이잖아요. 그냥 흔히들 공통적으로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니까 이론이 된 거잖아. 누가 저거 법적으로 저렇게 만들었어? 아니잖아요. 그냥 사람들이 그냥 공통적으로 남 주기는 싫고 내가 갖기는 싫고라고, 어장 치는 사람들은 그게 그렇게 생각해 라고 할 거예요. 저도 물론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근데 어장이라는 게 썸을 타기 전에 가는 단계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 어장이 꼭 이렇게 물고기를 그 어장을 이렇게 수족관을 쳐놓는다고 어장이 아니라, 어장이라는 게 썸을 타기 전에 가는 단계. 그게 무슨 단계겠어요? 그 사람에 대해 일단 알아야 하니까 거리를 본인이 두고 선을 딱 그어놓는 거예요. 일단 그 사람이 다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사람들은 그래서 누구나, 오늘의 포인트 말이에요. 잘 기억하세요. 사람들은 누구나 어장을 치게 되어 있어요. 어장을 당했던 사람들도 본인은 몰라. 본인은 모르는데 누군가를 알아가기 위해서는 어장을 친다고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선을 지킨다고. 안 넘기고. 그 선을. 그것도 어장이라고 표현한다고요. 그래서 일단 좀 극단적으로 내가 좀 표현을 세게 한 건데, 순화를 시킬게요. 시키면 제가 A고 혜경이가 B예요. 그러면 일단 제가 상대에 대해서 알아야 하잖아요. 알아가고 나서 지내다 보니까 내가 그렇게 별로 깊게 알고 지낼 사이는 아니라는 걸 자기 스스로 느끼는 거야. 일단은 내가 거리를 두면서 좀 알아봤는데, 알아보니까 별로 깊게 알면서 내가 더 이상 지내야 될 사이는 아니라는 걸 자기 스스로 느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상대가 그거를 느꼈기 때문에 태도가 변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좀 이렇게 행동을 할 거예요. 응? 모든 사람들을 인간관계에서 대할 때 내가 조금 싫더라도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라고 신경을 써요. 그러니까 내 자기 이미지를 신경을 쓴다고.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내가 이런 말을 하고 연락을 늦게 하고 만약에 행동을 조금 이상하게 하면 상대가 나를 안 좋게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니까 상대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자기를 깎아내리면서 손해를 보면서 감수하면서 상대한테 쓸데없이 노력을 하고 있어. 그냥 단순히 알아가는 단계인데, 그냥 간단하게 진짜 여유롭게 그냥 쉽게 쉽게 생각했어야 되는데 너무 혼자서 깊게 파고 들어가는 거야. 왜? 나를 이상하게 볼까봐. 내 이미지를 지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장을 당하는 거예요. 내가 이미 졌어. 지고 들어가는 거라고. 이미. 마음에 안 들어도 그거를 감수하면서 지고 들어간다고. 스스로가 어장을 문을 열고 들어간다고, 스스로가. 근데 이걸 가지고 상대가 나를 어장을 쳤다고 생각한다고. 이미 자기가 수족관 문을 열고 들어간 건데. 그냥 상대를 알아가기만 하면 되는데 거기서 자신의 이미지 관리를 한다는 말이에요. 내 자신을 버리면서까지 상대한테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나는 이렇게 상대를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왜 상대는 나한테 노력을 안 하지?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나는 하는데 왜 너는 안 하냐? 나만 호감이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고 본인 스스로 어장 안으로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냥 내 방식대로 상대를 대라는 말이에요. 숨기지 말고 그냥 나 하던 대로. 내가 상대한테 숙이고 들어갈 필요 없다고. 응? 알아가는데. 이 포인트만 알아도 어장을 당하지 않을 거라고요. 내 방식대로 상대를 대했는데도 상대도 그 모습이 나를 좋아하면 더 알아가려 할 거고. 그리고 어장을 안 당하는 사람들은 특징이 딱 진짜 중요해요. 여기서부터 포인트 적어놔. <laughs> 어장을 안 당하는 사람들은 나는 상대를 좋아하는데 상대는 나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게 느껴지면 그냥 쉽게 생각해요. 아직 둘이 뭘 한 게 없잖아. 그냥 상대가 나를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접어요. 어장 안 당한 사람들은 그냥 나를 안 좋아하는구나. 그럼 나도 쟤 안 좋아할래. 하고 과감하게 손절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이 그 어장 속에서 맨날 헤엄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상대는 절대로 어장을 친 게 아니거든. 근데 지가 혼자 빠져들어 놓고, 응? 나는 어장을 친 적이 없는데 나보고 어장 쳤다 그러냐? 그렇게 말해도 할 말 없거든. 상대는 날 좋아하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이 정도도 본인이 결단 내릴 자신이 없고 그래도 내가 좋아하다 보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 백날 해보세요. 본인만 힘들지. 상대가 그만 알아줄까요? 이미 상대는 다른 사람들하고도 연락을 하고 있는 상태일 수도 있을 텐데 나한테 호감이 없는 사람한테 시간 낭비하지 말라는 말을 너무너무 드리고 싶었어요. 핵심이에요. 나한테 호감이 없는 사람한테 시간 낭비하지 말라고. 백날 해도 안 된다고. 그 말이에요. 그리고 아까 제가 의미 부여를 살짝 말씀드렸죠. 이것도 똑같아요. 어장을 당했다는 거에 너무 의미를 부여하시면 안 돼요. 내가 어장을 당했다는 거에 의미 부여를 두지 마세요. 내가 왜 어장을 당했지? 내가 매력이 없나? 내가 뭐가 문제지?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당한 사람들이 잘못이 있는 게 아니에요.
어장을 내가 왜 당했을까? 내가 매력이 없을까? 이렇게 자책하지 말라고. 단순히 그냥 나랑 저 사람은 안 맞는 것뿐이야. 되게 갑자기 말이 쉬워지지 않아요? 이렇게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하면 이게 막 그 사람을 탓할 이유도 없는 거고 나를 자책할 필요도 없어지잖아. 나의 자존감이 깎일 필요도 없는 거고. 그냥 나랑 안 맞는 것뿐이야. 이것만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나랑 안 맞으니까 얼른 얼른 다른 사람 찾아서 나랑 맞는 사람 찾아봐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면 절대로 어장 안 당해요. 그러니까 어장은 본인이 만들기도 하고 빠져나가는 방법도 본인이 알고 있어야 돼요. 자기가 빠졌으면 자기가 나와야지. 응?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입장도 바꿔서 한 번쯤은 여러분이 어장을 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렇게 하려면 이 개념이 머리에 박혀 있어야 내가 어장을 칠 수가 있다고. 그냥 내가 연락하다가 마음에 안 들면 선 딱 그어놓고 그냥 밀어내고. 근데 상대가 이렇게 매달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그 컨트롤이 되니까. 내가 밀어내니까. 그러니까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절대로 끌려다니지 말고 억지로도 맞추지 말고 질 필요도 없어요. 그냥 안 맞는 거니까 손절하라 이거예요. 질질질질질질 막 연락 기다리고 마음 아파하지 말고 남 탓할 필요도 없고. 아니 무슨 수다는 탈모 중이야. <laughs> 맞아요. 연애는 이기적이더라. 너 자신을 위한 연애를 해야 됩니다. 브라보. 그동안 왜 내가 어장을, 응? 당하면서 왜 내가 상대방만 탓했나 이런 생각 하게 되죠. 어장을 치는 게 나쁘다고 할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장 치는 사람 치고는 대부분 당해봤던 사람이죠. 억울하다고 생각하느니 저 사람 또한 나랑 비슷한 상처를 받았던 사람이구나 생각하시면 마음이 편한. 맞아요.
음.
네, 테드창님 역시 경험이 있어. 경험이 진짜 충분하세요. 진짜 제가 그렇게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았는데 진짜 테드창님은 알아들으셨어요. 알고 계셨으니까. 그게 그러니까 어장이 그 사람, 그리고 그거를 생각해 주셔야 돼요. 어장을 저 사람은 왜 어장을, 응? 왜 어장을 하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왜 그런 식으로 인생을 살아가냐라고 물어보잖아요. 그렇게 말하면 안 돼. 그 사람은 그냥 그 사람 본인이 끼를 좀 부리고 사람들한테 끼 부리는 그런 끼를 이렇게 뿌리고 다니는 그런 타입인 것 뿐이에요. 근데 그 끼에 지들이 넘어와가지고 미끼를 물어버린 것이고.
그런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 그냥 성향인 거라고. 그 사람이 막 나는 막 이 남자 저 남자를 뭐 내가 막 이렇게 일부러 꼬셨다가 아니라 난 그냥 평상시대로 좀 이렇게 툭툭 던져준 건데 그냥 재밌으니까 남자들하고 연락하고 여자들이랑 연락하는 게 재밌으니까 툭툭 던진 건데 그거를 지들이 물은 거라고. 물어놓고 왜 나 밥 안 주세요? <laughs> 왜 나 밥 안 주지? 어? 왜 나 관심 안 가져주지? 이거라고. 응?
쳐다보지 마, 날. 쳐다보지 마.
그러니까 이게 절대로 어장이 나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네. 어장은 본인 스스로가 그냥 당하는 거예요, 본인 스스로가. 생각을 바꿔서. 우리가 뭐가 아쉬워? 응? 우리가 아쉬울 게 있습니까? 없어요. 다 누구한테 사랑받을 수 있고 충분히 매력 있는 사람들인데, 응? 굳이 거기서 왜 시간 낭비를 하십니까?